이런 식으로 진실하게 해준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 소문에 텔레비도 나왔는데, 그래갖고 하루에 뭐 많이 판대요, 그 사람이. 그 다른 사람들 비해서. 그리고 그 사람은 뭐 다른 사람들도 전문가지만 그 사람들은 뭐 물에 잠긴 거 그런 거 다 잡아낸대. 그래서 그, 그 누가 그러더라고. 캠핑카 거기서도 그 전문성이 있는지 없는지 의구심도 가고 사람들이 그래 이제 뭐 한국 사람들도 의심은 많이 하잖아.
네,
피해 안 보려고.
네,
네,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전문적으로 그 차에 대해서 그 뭐야, 어?
네,
저 침수된 차인지 아닌지 뭐 정확하게 뭐 전문적으로 사갖고 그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캠핑카인가 전문적으로 이렇게 제작하는 사람인지 뭐 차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인지 그것도 의구심도 가고, 만약에 그게 이제 잘못 사게 되면은 우리 그 직장에 직장에 차가 잘못 사갖고 한 1년 된 거 잘못 사갖고 그게 침수된 거 사갖고 그 요새는 전자기판 있잖아요.
네, 네,
예, 그게 말썽이라서 차가 후딱 하면 쓰고 시동도 안 걸리고 그래. 그래서 그걸 다시 응, 싸게 팔아버렸어. 그걸. 그래갖고 다른 차를 구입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침수된 차가 속을 새긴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전자기판 때문에 요새는 옛날에 뭐 전자기판 아닐 때는 그냥 뭐 이렇게 기계로 돌아가니까 기계가 망가지면 고치면 되지만 이제 전자기판이 고장 나면은 그게 또 그 속을 새겨갖고 차가 그 돈만 날린다고 그런 얘기를 또 해내 사람들이.
저희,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네,
그러는 거야. 사람이 차가 일단은 저기 속색이지 않는 차를 구입하는 게 일단 우선무고, 둘째는 이제 제작사에 가갖고, 예, 그거 얘기해갖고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첨가하는 데 따라서 가격을 하는 게 낫지 그게 제일 정확도가 음?
네, 네, 네.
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내. 그래갖고 나도 이제 궁금하니까 다시 또 전화하고 물어보고, 여기가 가평이거든요.
제가, 예, 네,
가평인데 좀 천안까지 가려면 한 2시간 더 걸릴 거야, 아마.
예,
전철 타고 가는 게 제일 빨라, 그래도.
예, 예.
그래서 전철 타고 이제 거기서 이제 택시 타고 가면은 거기 이제 찾아갈 수 있겠는데 거기 시내에서 얼마나 걸려요?
예. 예.
거기까지?
한 20분 걸려요.
그래, 그러면 뭐 택시비 별로 안 나올 거고.
예. 돈 아끼려고 걸어오면 한 3시간 걸어와야 돼요.
그 바보 같은 짓이고. <laughs> 저거, 예,
제가 그 어르신 얘기 말씀 잘 들었고요.
예.
저 기, 예,
그래서 내가, 궁금해서 이제, 일단은 가서 구경하고,
예,
일단 뭐, 차를 갖다가 내가 사갖고 제작을 그렇게 의뢰하든가, 아니면은 또 그 사장님 믿고, 그거를, 거기서 이제 구입을 하든가, 예, 했는데 일단은 보고 또 생각할 시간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생각을 좀 많이 해야죠. 몇 년 해야 돼요, 생각을.
에이, 뭐 또 면접까지 <laughs> 또 왜 그래요? 뭘 면접까지 해.
생각, 그, 이런 게 있잖아요, 어르신. 생각이 많으면 결정이 미루어진다. 결정이 미루어지면 결정 장애라는 병도 있더라고요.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 일단은 그 이제 내가 이종 보통이다 보니까, 차가 이제 이종 보통으로 끌 수 있는 차가 되잖아요.
예,
보험도 되고.
예.
음. 그러면 이제 거기서는 이제 그 저기 이종 보통이면은 어 5배는 안 되고 5배는 작잖아요. 3배, 3배는 세, 아니야, 세 명 타는 게 3배이죠.
그렇죠.
어떻게 된 거야?
네, 네.
맞아. 세 명 타는 게 3배이면 좀 넓잖아요.
예,
5배보다. 그러니까 좀 이왕이면 공간이 좀 넓어야 되잖아. 조그만 차에서도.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고 가서 이제 그 좀 일단 구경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차를 사갖고 사장님한테 의뢰하든가 그거는 나중에 이제 보고 그 저 좀 알아볼라 그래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사장님 말씀 잘 들었어요.
그, 어, 예, 네,
어, 저, 이제 어르신이니까 연세도 있으실 테고, 근데 차가 5밴이나 3밴이나 현대에서 나올 때 제원은 단 1.1mm도 안 틀려요.
네,
그래서 똑같고, 예.
그렇겠죠.
근데 차가 5밴은 작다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의자를 다 뜯어내니까. 그러니까 차 제원은 5밴, 3밴, 9인승, 11인승, 12인승은 다 똑같다. 의자가 몇 개 달렸나.
근데 거기는 3밴, 5밴 다 있어요?
저희 차가 한 70대 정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전번에 유튜브 보니까 많더라고, 아주.
네, 그런데,
아주 큰 사업 하시는데, 뭐.
예, 그리고 그 차를 지금 아까 처음부터 다시 이제 제가 정리를 해 드릴게요.
예.
900만 원짜리, 990만 원짜리 물어보셨잖아요.
예, 예.
이제 그러면 900만 원에서 1,500만 원짜리까지 사실 의향이 있으신가 일단 물어보는 거고요.
아니, 사죠. 그 정도면.
예, 예, 다 돼 있는 거.
예.
예, 일단 없다고 말씀드렸고, 3년 전에 그랬다고 이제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걸 들었어요.
네.
매매상사에서 캠핑카를 전화했더니 매매상사에서 차를 사갖고 와라. 이제 어디 업체에서 그렇게 이제 얘기가 됐는가 봐요.
예, 사갖고 오면은 제작은 이제 그 의뢰인의 저기 상황에 따라서 얘기, 저기 그 의뢰해놓은 거에 따라서 가격이 정해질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예.
두 군데인가? 내가 이제 사람들이 뭐 살라 그러면 여기저기 다 물어보잖아요.
아유, 마트도 뭐 하나 사러 가려면 여기저기 댕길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갖고 이제 물어보니까 제작해놓은 데가 이제 요새는 많더라고요, 보니까.
예, 우리나라에 900군데가 있으세요.
어이구, 많어. 그래갖고 이제 뭐, 새거 한 거 뭐 몇 천만 원짜리, 1억짜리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이제 부담 없이 끌 수 있는 거.
예. 예.
뭐, 돈도 없지만, 돈 많으면은 뭐, 1억짜리는 뭐 안 사요.
네, 그렇게, 저 이제 세 번째 정리를 해드리면, 차를 사갖고 오라고 그러면 이제 매매 상사에다가 여기저기 유튜브 보고서는 전화를 해볼 거 아니에요?
예, 네, 예, 예.
그러다 보면 뭐 침수차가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요. 요즘 비 많이 오니까.
그렇죠.
예, 매매 상사에서도 침수차를 알고, 뭐 전문가들이니까 다 알겠죠.
예,
그러면은 그분들도 장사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팔아야 돼도 또 수익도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차를 사지 말고
예.
차를 덥석 사갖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잘못 생각해 갖고.
어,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하는 그 이야기는 웬만하면 그냥 구경 삼아 놀이 삼아서 여행 삼아서 한번 와보시고 차를 사는 게 사장님이 사서 하는 게 싼지 아니면 우리 같은 업체에서 그냥 사장님이 골라서 있는 거를 가서 사서 쓰는 게 나은지 여러 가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업체라는 데를 방문을 해보면은 이제 그런 게 결정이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뭐 제 거 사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아니, 일단은 뭐 가서 이제 저 의뢰 저기 살 사람이 가서 이제 보고 이제 그 가격도 어느 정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해놓은 거고 뭐 그 이제 중고차 사면서까지 그렇게 뭐 돈을 뭐 이렇게 돈도 없지만 많이 이렇게 비싸게 이렇게 끌고 다니고 싶지는 않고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뭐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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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부담 없이 얼마를 생각하시는지.
그런 그러니까 뭐 1,500에서 2천만 원?
그러면 아까 제가 또
저 그때 900, 뭐 900만 원 생각했으니까 3년 전이니까 조금 이제 올랐겠지 아무래도. 그리고 그때는 1380짜리도 있었다 그랬어 그때 3년 전에.
그거는 잊어버리세요, 그냥. <laughs>
<laughs> 많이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2300에서 2500 지금 시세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전에 3년, 그러니까 그 3년 전에는 저희도 차가,
아니, 지금은 그렇다는 얘기 아니야. 2300에서 2500을 줘야 이제 구입을 할 수 있다. 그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뭐 배터리 600, 에어컨, 태양광 다 달아가지고 그 정도 금액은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죠.
예,
그 연식은 좋은 걸 타고 싶어요.
그렇죠.
키로수도 적은 걸 타고 싶고, 예.
그렇겠죠.
그러면은 2300에는 에린 반푸너치도 없다. 택도 없다. 예. 그 얘기예요.
그렇겠죠.
예.
그렇겠죠.
그래서 몇 년을 탄다라고 가정을 하는데 보통은 10년을 보고 이제 손님들이 다 10년이라고 그래요.
그래요. 10년 정도 탈 생각을 하지.
예. 근데 막상 타보면 6개월에 팔러 오는 사람, 1년 있다 팔으시는 분,
예. 그래요?
8개월 있다가 갖고 오시는 분.
어, 판다고 다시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맞아야 돼요.
못하겠다고?
나하고 캠핑하고 맞아야 되고, 내가 어떤 취미가 있어야 이것도 거기에 부합해서 연결점이라는 게 되고, 그리고 뭐 이게 가서 뭐 즐겁지 않으면
어, 음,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그리고 생활이 바쁘면 또 못 가고 그러다 보면, 예, 그러다 보면은 아, 이걸 내가 왜 샀지라는 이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렇겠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데 거기다가 대고 뭐 5천만 원, 7천만 원, 9천만 원짜리 이런 거 사면,
아유, 안 되지. 그건 더 부담이 가지. 왜냐하면 그 캠핑이라는 게 생각하고 또 그게 아닐 수가 있거든. 지금 사장님 얘기한 대로.
그러니까요, 너무 생각을 멀리 고민을 많이 막 계속 유튜브만 쳐다보면 좋아는 보이는데 막상 가보니까 개갈딱지도 안 나고 뭐 옆에서 떠들고 술 먹고 막 서로 잘 술 먹다가 싸우고 또 뭐 친해지면 돈 꿔달라고 그러고 막 이러니까 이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서로 저받고 싸우는 데도 많아요. 3, 3, 5, 3명, 4명이 모여서
놀러 가.
놀러, <laughs> 그쵸, 놀러를 가. 그리고 술이 과해.
그러면 싸워.
예, 그러면은 이제 자기가 원래 내성적이었던 사람이 뭐 이렇게, 그렇죠.
<laughs> 술 먹으면.
술 먹으면은 이제 과격분자가 되는 <laughs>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속에서 술 안 먹었을 때 내성적인 사람은 말 못한 게 술 먹으면 다 퍼보.
예,
그러다 보면 <laughs> 다투게 되지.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 그 자기 어떤 취미가 일정하게 있고 뭐 산에 다닌다든가 안 그러면 그 뭐 운동을 위해서 뭐 바다를 다닌다든가 뭐 낚시 좋아하고, 예, 그런 분들은 오래오래 쓰세요.
낚시 좋아하고 뭐 그러니까.
거의 취미가 있어요.
그래요.
네.
나도 산 좋아하고 낚시 좋아하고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걸 구입하려는 거예요.
예. 예.
뭐,
그런데 이제 결론을 조금 지어볼까요? 이제 결론은 사장님이 차를 사면 안 된다. 제가 결론을 내드리는 거예요.
어,
사장님이 차를 사갖고 오면 안 된다.
음,
차를 보러 가면 좋은 걸 보고 좋은 차를 살라고 그래요. 그러면 2300 밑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차를 1500에서 1800만 원짜리를 사갖고 와요. 그럼 남은 돈이 500만 원이잖아요.
뭐,
그 돈을 갖고 뭐 할 거냐 이거죠. 그러면 그 돈 500만 원 가지고 업체를 한 10군데는 돌아다녀야 돼요. 내가 원하는 거를 하고 싶은데 배터리도 600 넣지, 요즘에는 태양광도 있어야지, 주행 충전기도 막 120, 140, 80, 100A 막 이렇게 충전돼야지, 에어컨도 있어야지, 히터도 있어야지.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다 접해서 품목을 빼보니까 금액이 상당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처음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차를 사지 마시고 업체를 방문할 때는 맨몸으로, 빈지갑으로 마음 편히 오셔가지고 상담을 해보고 차도 구경하고 저쪽 집도 가서, 여기 천안에 한 11군데가 있어요. 여기저기
네, 거기, 저기도 있더라고. 그 뭐야, 힐링데이 캠핑카?
여기에 오셔서 11군데를 다 알려달라.
목촌읍.
예.
네, 그 거기 몇 군데 있나 보더라고요.
예, 여기에 11군데가 다 알려달라. 그러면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다 그런 거 공개할 수 있어요.
아유, 다, 다 갈, 다 가볼 필요 없고, 거기서 거기겠지, 뭐.
아,
일단은 뭐, 내가 구경은 가봐야 되겠어요, 언제 한번.
그래요. 그 가을에 오셔도 되니까요.
예,
비 그치고, 네, 비 그치고 선선할 때 겨울 전에 오셔도 돼요.
예, 요새 좀 덥긴 더운데, 예, 놀러 삼아 슬슬 갔다 오면 되지. 거의 한, 한 3시간 정도는 걸릴 거예요, 그냥.
그리고 예, 걸어오면은 한 3일 걸려요.
예, 알았습니다.
예.
자, 얘기 잘 들었어요. 한번 가볼게요.
네, 네, 네. 조심해서 건강하시게 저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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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네, 네. 이게 어르신들이 이제 잘 모르면 막 궁금하잖아요. 그러고 이제 차를 뭐 덥석 샀는데 아이쿠 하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많죠.
예. 그래서 업체 선택을 잘 해야 되고, 또 차를 매매 상사에 전화하면 아이 빨리 오시라고, 좋은 차 있다고. 그러고 자기가 700만 원짜리 사러 갔는데 900만 원, 1000만 원, 1200만 원을 넘겨서 차를 끌고 다녀요. 그러면 그걸 사갖고 자기 자본이 딱 정해져 있는데 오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그때는 이렇게 돼요. 이것도 아니고 <laughs> 저것도 아니고 그냥 차만 끌고 다녀요. 아이고, 그런 분들 많아요.